아, 뭘 해야 돼요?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중개사법 강의하는 김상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이제 요 영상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개인지도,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 특별히 저하고 같이 공부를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그 중에서 음선하고 음선하고 거의 뭐 150대 1 정도의 경쟁률 뚫고 두 분을 특별히 오늘 이제 초빙을 해서 모셨습니다. 자, 이 두 분의 이제 공통점은 우리 그 강남 메가랜드에서 공부하시고 합격하신 분의 훌륭하신 자제분들입니다. 그러니까 남매 시간이죠? 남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예, 여동생, 오빠. 이거 같았는데 보니까 누님이고 남동생이고, 예, 그렇죠.
아, 네, 동생입니다.
다 미남, 미녀시고요. 강남 메가랜드에서 공부하신 분도 굉장히 미인 여사님이셨어요. 예, 그래서 이 시험을 외모 순으로 뽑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아주 훌륭하신 외모를 자랑하고 계신 또 우리 남녀, 남매 분이십니다. 어쨌거나 축하드리고요. 150대 1의 경쟁 듣고 오셔가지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쨌거나 우리들은 이제 합격을 같이 이제 원래 같이 1년 동안 공부를 같이 하셔가지고 같이 합격하실 예비 합격자. 그렇죠? 거의 뭐 합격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남은 기간 동안 같이 즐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수험 기간 동안을 그냥 편안하게 같이 이제 시간 같이 보낸다.
네,
혼자 있으면 외로우니까 같이 보낸다 생각하시고 시간만 때우시면 합격이 그냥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2차 과목의 전략 과목이니까 중개사법을 딱 잡고 있으면 절대 시험이 떨어질 리가 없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합격 축하드리고 미리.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축하드리고. 아, 그리고 이제 개인 소개 잠깐 이렇게 한번 하는 걸로, 네, 그렇게 하죠. 우리 이제 누님부터 하실까요?
어.
여동생 같은 누님. 네. 아니, 우리 남동생부터 할까요? 네, 남동생부터 하시죠.
아, 네.
네. 저는 배우인 줄 알았어요.
아, 약간 그런 말 종종 듣습니다.
영화 찍다가 오셨나? 이런 생각, 느낌. 네. 강래원이도 있고, 보니까 현빈도 있고,
오, 저는 그 36회 공인중개사 합격한 어머니
36회?
37회.
31회.
아, 죄송합니다.
네, 31회. 원래 이제 그 진짜 이 모자를 이제 실화.
아, 아,
그렇죠. 서로 관심이 없다는 거. 네, 몇 회도 관심이 없다는 거. 이게 증명할 수 있는 거예요, 진짜로.
맞습니다. 그냥 공인중개사 합격, 아, 맞습니다.
이게 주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예, 그렇죠? 예, 예, 예.
공인중개사 합격한 걸로 알아서 30 몇 회였는데 갑자기 그렇게 됐네.
예, 그렇죠.
맞습니다.
30 아마 1회 것 같은데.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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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0일에 합격자 어머니가 있으셔서, 네, 그 어머니 이제, 어머니가 김상진 쌤을 되게 좋아하시고, 또 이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예, 예.
뭐 좋아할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 어쨌거나.
아, 되게 잘 가르쳐 주신다. 이제 이런 얘기 많이 들어서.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근데 그 사모님께서 워낙 열심히 공부하셨어요. 예, 워낙 열심히 하셔가지고, 모의고사 상위 한 1% 안에 늘 이렇게, 예, 예, 그러시죠, 진짜.
아, 아, 저희 어머니가요? 아우, 저 처음 듣는 소리여서.
예, 예. 아, 저도 처음 해보는 얘기. 예, <laughs> 예, 어쨌든.
아,
어,
자, 그래요. 그래서, 예,
그래서 되게 어머니가 이제 제가 부동산을 워낙 관심이 많았어서, 네.
예. 아, 그렇죠. 예, 부동산 대세죠, 요즘에.
아, 맞습니다.
예.
지금 20대 애들이 다 부동산 쪽 생각하고 있어서 어떻게 공부를 연이 안 닿았는데 이제 선생님도 교수님도 이제 다 추천해 주시고 좋은 방향으로 가게끔 해주겠다 해서 지금 저는 다니고 있고요.
음, 음, 음. 아, 오,
아,
네, 맞습니다.
오, 그, 오,
아, 27세 유승민이라고 합니다.
어, 와, 27세, 와, 승민 씨.
네, 맞습니다.
이름도 좋으시고, 얼굴 잘생기시고, 나이도 좋으시고, 꽃다운 나이, 27, 이야.
감사합니다. 아,
자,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저는 네, 동생이랑 성뿐만 아니라 중간까지 같은 네, 맞습니다.
예. 아, 진짜 누나 맞아요, 진짜로?
<laughs> 네, 네, 맞고요.
야, 진짜 막, 맞다고? 아, 아,
네, 29살 유승현이고요.
아,
네, 동생이랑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아, 네.
죄송해요? 이야, 이 집은 명문 집안이시네요. 두 분 다 공무원 출신이시고.
아니.
요즘은 그 되게 힘들다는 그 공무원 쪽에.
어, 아, 아, 엔지니어,
와, 아, 엔지니어.
공무원은 아니고요. 엔지니어.
네네네.
엔지니어를 번역하면 공무원 아니에요?
아, 맞습니다.
아,
그렇잖아요.
아, 역시 영어는.
예. 엔진, 공, 응?
네.
어, 어?
니어, 무원.
아, 네.
아, 맞습니다.
오케이. 예.
아, 어, 네.
아, 또 그건.
그렇잖아요. 예. 예, 그렇구나. 아, 대단한 명문 집안의 예, 따님 아드님을 모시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제가 더 영광입니다, 교수님.
예, 역시 경쟁률 150대 1을 뚫을 만한, 예, 그런 자질을 갖고 계시고, 솔직히 제가 말씀드려서 제가 아니더라도 그냥 합격하실 것 같아요, 그냥.
아,
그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습을 혼자 복습, 독학하셔도 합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냥 저는 그냥 다 차려진 상에다가 숟가락만 하나 올리는, 예, 그런
교수,
아,
형태가 될 것 같아요. 예.
교수님 없으면 안 됩니다.
예?
교수님이 없으면 안 됩니다.
아, 숟가락만 딱 올려도 <laughs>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음.
아, 그러시구나. 참 꽃다운 나이시 어떻게 꽃다운 나이 공부하실 생각을 어떻게 하셨을까? 어머님은?
아,
저 한참 저기, 사랑하는 사람 어디 산으로 밭으로 들로 이렇게, 예, 예, 가시고 그렇게 해야 될 그럴 때 같은데 어떻게 공부하실 생각을 어머니의 강압도 있었겠지만, <laughs> 예, 예.
음, 아, 네, 물론, 네. <laughs> 없지 않았고요. 네. 네. 근데,
어머니의 폭행, 강압 이게 아니고 자진해서, 예, 그렇죠.
아, 네. 네.
미래를 위해서, 밝은 미래를 위해서, 예, 안정적인, 예, 노후 생활을 생각해서, 예, 예, 그렇죠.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공부 시작하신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엔지니어, 그 생활을 하다 보면 조금 뭔가, 불안정한 게 있어요.
아, 그래요.
아무래도, 어, 아, 네, 그건 아니고, 그, 뭔가 조금 젊을 때, 네, 젊을 때 이제 못하고, 맞아요.
엔진 잘 안 돼요, 이게? 그렇죠. 정년도 있으시고, 그렇죠. 아무래도 정년까지는 보장되어 또 정년 후에 또 요즘 정년 빠르잖아요. 100세 시대에 63세, 65세니까 그 남은 기간 동안에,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 긴 긴 기간 동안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냥 노후 준비차? 그냥 좀 뭔가, 보험같이 공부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잘하셨어요.
<laughs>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기 자질들이 다 훌륭하신 분들 같아요. 그죠?
아,
기본적으로 훌륭한 곳에 근무를 하고 계시니까. 다만 이제 직장 생활 하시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문제다. 그죠?
예, 맞습니다.
맞아요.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네.
그죠?
시간이 부족한데
시간이. 퇴근하시고, 짬을 내서 공부하시고, 주말에 또 시간을 내서 공부하시고, 좀 힘드시겠다. 그죠?
조금은
그렇죠. 그래서 시간을 잘 이렇게 관리를 좀 잘 하시고, 그게 이제 관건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1, 2, 3, 4월 달 정도는 이제 일단은 1차, 1, 2차 동차 하셔야 되니까 1차 쪽에다가 조금 한 6대 4 정도, 6대 4 정도 1차를 조금 더 신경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1, 2, 3, 4 지나서 5월 달, 6월 달 정도부터는 이제 한 5대 5 정도로 2차 과목에도 좀 신경 쓰시고, 그런 스케줄 따라서 이렇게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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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1차는 일단 민법을 먼저 어느 정도 해주시면 2차 과목이 이제 공법 아시다시피 공시세법, 중개사법 이게 다 민법을 토대로 하는 과목들이니까 1차는 일단 우선적으로 민법을 우선적으로 해서 그렇게 좀 신경 써서 해주시면 좋겠고, 다행스럽게 우리가 이제 좀 법학을 이제 전공하다 보니까 다 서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민법에 대해서 또 제가 뭐 문외한은 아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최대한 제가 강의하는 과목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도움을 주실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이렇게 할 테니까. 그리고 학개론도 제가 잘 몰라요. 학개론은 솔직히 잘 모르는데 우리 예전에 이제 사법고시 공부할 때 경제학 이런 것도 다 시험 과목이었거든요.
아, 네,
미시경제, 거시경제, 수요 탄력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최대한 뭐 쉬운 쪽으로 제가 알고 있는 것에 한해서는 최대한 그렇게 해서 일단은 1, 2, 3, 4월 달까지는 6대 4 정도로 1차에다 일단 좀 신경 쓰시고, 그 다음 5월 달부터는 2차에도 본격적으로 신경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스케줄을 짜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일주일에 한 번 내지 시간 되시면 한 두 번 정도 제가 개인적으로 체크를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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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교수님.
이따가 전화를 할 수도 있고 <laughs> 아니면 그 과제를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달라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뭐 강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혼자 하시면 힘드니까, 외롭고 힘드니까, 그지?
네,
같이 한다는 느낌을 그렇게 가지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같이 가는 쪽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개사법은 언제라도 24시간 열려 있으니까 카페에 있어요, 카페.
정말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네,
다음 카페.
네, 맞습니다.
그 카페도 질문하시고, 그리고 이제 일단 6개 과목 자체는 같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네,
같이 수업은 계속 들으셔야 돼요.
네.
6개 과목을 수업을 계속 들으시는데 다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복습하고 정리할 때 한 6대4 정도 1차로 민법을 먼저 정리를 한다 이렇게 기본 마인드를 가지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개략적으로 그렇게 말씀드리고 구체적인 것들을 이제 차근차근 이제 해가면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워낙 이제 뭐 미남 미녀시니까 그냥 제가 관상을 좀 보거든요. 예, 뭐 좀 이미 다 합격을 하신 것 같아요. 합격하신 것 같고, 저는 운이 좋아요. 다른 교수님들은 경쟁률이 그렇게 높지 않았었어요.
아,
아,
우리 150대 1의 경쟁을 두고 오셨으니까,
어,
진짜.
예, 제가 어떻게 보면 럭키 가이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어쨌건 우리 이제 요 촬영 보시는 분들도 같이 우리 다 같이 스터디로 같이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서로의 각오라고 할까요?
네.
우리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열심히 파이팅 하자 이런 각오 한마디씩을 피디님께서 하시라는데요.
아, 네. <laughs> 그럼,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잘생긴 분부터. 네, 네.
저는 1차, 2차 동차 준비해서 올해 안에 합격할 수 있도록 그 김상진 교수님 스케줄 잘 따라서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교수님을 어렵게 만난 만큼, 네, 열심히 공부해서 1차, 2차 합격할 수 있게, 네, 열심히 공부해보겠습니다.
아, 네. 저도 이제 뭐, 예. <laughs> 경쟁률 어마어마한 경쟁 뚫고 오셨는데, 저 합격을 당연히, 합격 안내해드리고 합격으로 오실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해서, 열과 성을 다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같이 하시면 분명히 합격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무조건 되게 돼 있어요.
열심히. 네, 되겠습니다.
이미 되게 돼 있어요. 그렇죠.
아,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화이팅 하시고,
아, 네.
네.
예, 우리 2021년도 32회 시험에 합격을 위하여 우리 열심히 같이 all together 같이 가서 꼭 필승 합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해 멋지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야 한번 하죠.
아, 네.
아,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야!
화이팅!
야!
자, 빠이빠이.
안녕.